MBN에서 현재 방영 중인 프로그램 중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한일 가왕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총 5회로 종영할 예정이지만 현재 시청률 순위에서는 한일 가왕전이 단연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물타는 트롯맨의 후속 예능인 불타는 장미단인데, 불타는 장미단은 평균 시청률이 4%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TV조선의 미스터 로또와의 시청률 경쟁에서도 밀리지 않고 선방하고 있어 효자방송이라고 불릴 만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관심과 검색량을 봤을 때 불타는 장미단은 첫 방송 3일 만에 미스터 로또를 넘어섰습니다. 4월 18일에는 불타는 장미단의 녹화가 진행됩니다. 불타는 장미단 첫 방송이 나간 후 팬 커뮤니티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불타는 장미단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큰 관심을 받는 이유는 빈예서가 출연하기 때문입니다. 빈예서의 맘마미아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한국 트로트 팬 커뮤니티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미스터 로또의 40% 시청자가 불타는 장미단으로 옮겨갔습니다. 빈예서는 첫 방송부터 MBN의 불타는 장미단에 큰 성공을 가져다주며 자신의 중요성을 증명했습니다. 그러나 빈예서는 현재 TV조선과 몇 가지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빈예서가 TV조선의 다수 협력 제안을 거부하고 서혜진 PD에 합류하면서 TV조선은 상당한 손해를 입었습니다. 빈예서가 밝힌 이유는 자신의 공연 일정이 너무 바빠 TV조선의 협력 제안에 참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TV조선의 일부 경영진은 빈예서의 설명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TV조선은 빈예서가 미스트롯 덕분에 유명해졌다고 주장합니다. 빈예서는 한국 팬들의 관심을 운 좋게 받았지만 TV조선의 협력 제안을 무시하고 서혜진 PD에게 가담한 것은 배은망덕한 행동이라고 여겨집니다. 이로 인해 TV조선의 수익에 큰 손해를 입혔습니다. TV조선의 내부에서 갈등이 발생하여 두 개의 다른 의견으로 분열되었습니다. 일부는 시청자 의견을 존중하고 그들의 분노를 달래며 빈예서와의 협력을 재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일부는 더 단호한 입장을 취해 빈예서와의 관계를 종료하고 빈예서를 대체할 인물을 찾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빈예서는 미스트롯3에서 탈락한 후 TV조선과의 인연이 단절된 상황이며 미스트롯3 전국 투어 콘서트의 보이콧을 선언한 후 갈라쇼와 미스터 로또 등의 방송이 줄줄이 취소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양쪽의 불협화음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TV조선 방송 프로그램에서는 더 이상 모습을 보이지 않았지만 KBS 아침마당, SBS 더트롯쇼 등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스트롯3 탑 3분 멤버들보다도 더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죠. 이런 가운데 빈예서가 MBN 불타는 장미단에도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반응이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TV조선을 떠나 경쟁 방송사인 MBN의 서혜진 PD가 빠르게 손을 내밀어 빈예서를 불타는 장미단에 출연시키게 되었는데요. 서혜진 PD의 이런 행보는 그녀가 진정한 천재 기질을 가진 프로듀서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빈예서는 미스트롯3 경연 당시 강력한 우승 후보였지만 결국 결승전에도 올라가지 못하고 준결승전에서 탈락하게 되면서 억울한 탈락이다, 제작진의 조작이다 뭐 이런 논란이 많았는데 그 때문인지 빈예서와 TV조선 사이가 지금 썩 좋지 않아 보이는 상황에서 제작진 측에서는 빈예서를 TV조선 프로그램인 미스트롯, 갈라쇼와 미스터로또의 출연 취소를 시키는 등 좀 대놓고 따돌리고 갑질하려는 모습이 보여 빈예서의 팬분들이 크게 분노하는 사건이 있었는데요. TV조선 제작진 측에서는 빈예서 없이도 프로그램 시청률을 올리기 위해 제2의 빈예서, 일명 빈예서 대체 가수를 찾으려는 움직임도 보여주었는데 여기서 제일 먼저 등장한 이름이 바로 미스트롯3 참가자인 이수연이었는데 화제의 출연자로 갈라쇼에 출연한 이수연은 미스터트롯2의 화제의 출연자였던 황민호와 함께 을 아버지를 부르며 감성 가득한 무대를 선보였고 이는 미스트롯3에서 빈예서가 감성 장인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서정적이고 감성 가득한 노래를 선보였던 무대와 어느 정도 비슷한 분위기였는데 사실 미스트롯3 프로그램에서도 빈예서와 이수연은 어린 나이라는 공동점의 할머니 손에서 자란 빈예서와 어린 나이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수연의 가족사까지 겹쳐 일종의 라이벌 같은 구도였잖아요. 이로 인해 큰 논란이 일어났으며 팬들은 이수연에게 분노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가수 이수연이 종합 엔터테인먼트사 토탈셋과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토탈셋은 지난 5일 가수 이수연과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며 2014년생이라는 어린 나이임에도 미스트롯3에서 보여준 탁월한 가창력과 무궁무진한 잠재력은 추후 트로트 시장을 이끌 기대주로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판단했다고 밝히며 앞으로 다양한 활동을 적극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문제는 미스트롯3에서 3위를 차지한 오유진이 토탈셋에 소속되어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본격적으로 이수연을 미스트롯 3 탑 7 멤버들과 엮어서 띄워주려고 한다는 오유진과 이수연의 인맥 논란까지 일부 대중들 사이에서 타오르게 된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수연보다 훨씬 높은 순위, 그리고 팬카페 회원 수만 해도 7,000명이 넘는 인기를 가진 가수 빈예서는 아직까지도 전속 계약 없이 소속사 없이 친아버지가 매니저처럼 일을 봐주면서 활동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수연이랑 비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다가 이번에는 염유리가 제2의 빈예서다 뭐 이런 논란이 일부 대중들 사이에서 나오게 되었는데, 염유리도 빈예서가 빠진 미스트롯 갈라쇼 화제의 출연자로 출연을 하게 되었고, 특히 우승자인 정서주의 가장 친한 친구로 갈라쇼에 출연해서 정서주를 제대로 홍보했는데요. 일부 대중들의 반응은 미스트롯3에서 대놓고 정서주를 밀어주던 제작진 측에서 이제는 정서주 절친 염유리까지 대놓고 밀어주나 이런 격한 반응을 보였는데, 결론만 말하자면 그 누구도 제2의 빈예서, 그러니까 빈예서의 빈자리를 제대로 채우지는 못했죠. 앞서 말씀드렸듯 빈예서와 염유리가 함께 출연한 더트롯쇼의 동영상 조회수만 보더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차이가 나는 상황인데요. 이 결과를 본 일부 대중들은 이렇게까지 조회수 차이가 날 수 있나, 이러다 빈예서 방송에는 아무도 출연 안 할 듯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특히 빈예서랑 어쩔 수 없이 미스트롯3에서 엮인 염유리는 그 조회수 차이가 크게 대비돼서 염유리는 물론 염유리 절친인 정서주까지 앞으로 빈예서를 피하게 되는 건 아닌지, 이러다가 혹시 빈예서가 왕따가 되는 건 아닌지 이런 걱정까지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수연 역시 팬카페 회원 수가 겨우 200명을 넘긴 상태로 빈예서의 대체 가수라고 하기엔 다소 부족해 보입니다. 그러나 빈예서와 계속 연결되며 빈예서의 대체 가수라는 말까지 들을 정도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이수연뿐만 아니라 염유리에게도 상당히 억울할 수 있는 일이겠죠. 이수연도 마찬가지로 팬카페 회원 수를 보면 200명을 막 돌파한 숫자로 빈예서의 대체 가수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 싶은데, 계속해서 빈예서랑 엮이면서 빈예서 대체 가수 뭐 이런 말까지 들을 정도로 논란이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염유리나 이수연 입장에서도 이런 상황이 상당히 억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